드라마 명성황후에서 미화시킨 그녀의 정확한 호칭은 1983년부터 공식적으로 명성황후로 표기해야 합니다. 먼저 본명으로 알려진 민자영은 소설에 등장하는 이름으로 그녀의 아명도 알려지지 않았고 조선시대 살았던 여성들의 이름 역시 대부분 찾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고종도 뒤에 황제를 붙이지 않으니 민비도 괜찮다는 글이 존재하는데 묘호 자체가 황제국에서 사용하는 것이므로 고종 호칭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당시 기록을 찾아보면 주로 곤전, 중전, 왕후, 왕비 등으로 기록되었고 일본의 기록에서 민비가 압도적으로 많이 쓰이긴 했습니다. 일본이 명성황후를 낮춰 민비로 불렀다는 설이 많은데 조선왕조실록을 보면 성씨에 왕비 비를 붙여 사용한 사례가 존재합니다. 이 역시 폐비만 불렸다고 알려졌지만 태조의 왕비 신덕왕후가 강비, 중종 때 장경왕후와 문정왕후가 윤비로 기록되어 있고 고종의 후궁인 순원왕비비, 엄씨 역시 엄비, 마지막 황후인 순정왕후도 광복 이후까지 사람들에게 윤비로 불렸습니다. 정리하자면 민비 호칭은 잘못된 호칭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일반적으로 쓰인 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격하시키거나 특정한 의도가 있음을 완전히 배제하긴 어려워 보입니다.